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 원익홀딩스인데요. 우선 제가 본론 먼저 말씀을 드리면 지금 원익홀딩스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좀 나왔습니다. 어, 모두에게 도움이 될 만한 정보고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 제가 전부 다 공유해드릴 겁니다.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원익홀딩스 관련 문의를 많이 받고 있는 상황인데 제가 좀 특별하게 도움드릴 부분이 있어서 영상을 급하게 제작을 하게 됐고요. 어, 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 주시는 분들 중에 제가 드리는 정보 받고 이 수익 보신 분들 워낙에 많다 보니까 이번에 많은 분들이 좀 기대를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어, 사실 뭐 주식 정보라는 게 별게 없습니다. 결국에는 다 세력들 정보인 거 여러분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최근에 이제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 관련 호재들이 좀 뜨긴 했지만 사실 차트나 뉴스보다는 이 세력들이 어디서 가격 상승을 시키고 얼만큼 하락을 만들 건지가 이 수익을 내는 데 있어서 훨씬 더 중요한 포인트에 있습니다. 어, 현재 원익홀딩스 하락이 좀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 답답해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제가 이제 증권가에 있으면서 알게 된 인맥들 동원해서 어떠한 정보가 있는지 확인을 좀 해봤습니다. 어, 제가 이번에 좀 굉장히 어렵게 구해왔고요. 해당 정보 어, 먼저 확인을 좀 해봤는데 어, 원익홀딩스 아직 시작도 하지도 않았습니다. 정말 크게 올라갈 종목으로 확인이 되고 있고 어, 정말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개인들이 접하기 힘든 정보들이 여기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현재 정보대로 흘러간다라면 최소 다섯 배 이상 상승이 나올 걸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투자자분들 더 이상 세력들한테 당하지 마시고 이 수익 제대로 챙겨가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제가 해당 정보 무료 발송 도와드리고 있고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이구이 팔공이공 문자로 원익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답변으로 해당 정보 바로 발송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자료 이제 저도 영상에서 시원하게 말씀을 다 드리고 싶은데 여기에 세력들 목표가부터 매집 구간까지 어, 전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유튜브에서 말씀을 좀 드리지 못한 이유가 있고요. 우선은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 고점에 좀 진입을 하셔서 현재 구간 물려 계신 분들 어, 많이 답답하다라고 문의를 남, 많이 남겨주고 계신 상황입니다. 어, 대응 방법과 정보들 여러분들이 확인하시면 많이 안심이 되실 것 같고요. 어, 자세한 내용들 여기 전부 나와 있기 때문에 원익 딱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어, 제가 답변으로 전부 다 무료 발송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어, 절대로 금전 요구하지 않고요. 전부 다 무료 발송 해드리고 있습니다. 새벽 시간 상관없이 이십사 시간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차례대로 전달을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해당 정보 최대한 빠르게 받아가실 분들 현재 영상 보는 즉시 문자로 원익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바로 발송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최근 시장에서 수익을 보기가 굉장히 좀 어려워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 내용인데 어, 현재 시장에서의 흐름을 파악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알아야 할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급등이 나올 종목에 대한 모멘텀을 먼저 파악을 해야 하는 건데요. 어, 종합적으로 급등 모멘텀과 이 차트 분석을 했을 때 크게 올라갈 종목에 대해서 진입을 해야 한다라는 거고, 어, 제가 많은 분들에게 현재 이 급등 모멘텀이 있는 종목을 좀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어, 국내 증권사들, 예, 삼성, 키움, 그리고 미래에셋, 한투, 엔에이치투자증권, 어, 이쪽 기관들이 집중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어, 문자 메시지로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어, 저한테 매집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어, 이전에 한화오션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과 모멘텀에 대해서 어, 전송을 좀 해드렸는데, 실적 개선 기대감, 미국 시장 경쟁력 강화, 트럼프 정부의 기대감, 수주 소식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알려드렸습니다. 어, 결국에는 이제 저점에서 알려드려서 순식간에 이백이십 퍼센트라는 엄청난 수익을 제가 안겨드렸습니다. 어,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최저가에 들어가서 짧은 기간 안에 엄청난 이 대박 수익을 나는 매집주를 구독자님들에게만 전달을 좀 해드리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제가 정말 강력하게 단 일주일 만에 백이십 퍼센트, 결국에는 삼백 퍼센트 폭등 터질 수 있는 매집주를 제가 준비를 해왔습니다. 어, 바닥권에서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이고요. 다양한 급등 모멘텀을 갖고 있고, 어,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삼성증권, 한투, 키움, 미래에셋 등, 어, 적극적으로 쓸어담고 있는 종목입니다. 뜬 소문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엄청난 재료와 호재를 갖고 있다는 거, 어, 여러분들 기대를 좀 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바로 해당 종목 적정 매수 가격과 세력들의 최종 목표 가격, 보유 가격이 얼마인지 가격 전략 궁금하신 분들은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공일공 칠이구이 팔공이공으로 매집이라고 두 글자 문자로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매집 종목 발송 도와드릴 거고요. 자, 일주일 이내 백이십 퍼센트 수익 목표로 보고 있고 삼 개월 보유하면 삼백 퍼센트 목표로 보고 있는 엄청난 종목이니까 여러분들 빠르게 문자 메시지 보내주셔서 단 일 분이라도 더 빨리 종목 받아가셔서 꼭 큰 수익을 챙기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번 종목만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어, 여러분들 최대한 빠르게 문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